안녕하세요. 삶의 진리와 지혜를 찾아가는 책 속에서 배우는 영적 멘토링. 오늘은 십 년간 느낌의 법칙을 연구한 뛰어난 저술가, 생각과 느낌에 따라 우리의 삶이 어떻게 만들어지는가에 대해 오랫동안 연구해온 린 그라본의 여기가 끝이 아니다라는 책 속에서 우리는 느낌으로 세상을 창조한다라는 주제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자신이 어떤 느낌을 세상에 보내느냐에 따라 인생이 결정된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 생각과 느낌이 운명을 바꾼다는 것이죠. 당신이 이루고 싶은 것은 무엇인가? 지금 많은 사람들이 미친 듯 열심히 살아가고 있지만 만족보다는 부족함, 뒤처지는 두려움과 긴장감 사이를 외줄타기하며 힘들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설령 부러울 정도로 성취를 했어도 이러한 공허함은 쉽게 가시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뭔가를 해도 해도 결과가 없고 공허만 확대되는 사람들은 이 느낌의 법칙을 잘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꿈과 목표의 대부분이 왜 실현되지 못하는가? 왜 빈약한 예금 통장과 힘겨운 대인관계와 부실한 건강으로 근근히 살아가야 하는가? 왜 정신적, 영적으로 공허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가? 그 이유는 무엇인가? 저자는 말합니다. 삶의 가장 중요한 열쇠를 놓쳤기 때문이라고. 그렇다면 그 열쇠란 무엇인가? 우리가 삶에서 갖게 되는 것이 어떻게 얻어지는 것인지 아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왜 그런 것일까? 우리가 얻는 것은 우리가 느끼는 방식으로 얻는 것이지 일을 억지로 해나가고 마음을 통제하려고 애써서 얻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지금까지 어떤 삶을 살아왔던 그것은 운명 때문에도 불운 때문도 어떤 잘못 때문도 아닙니다. 우리는 생각이 아닌 느낌으로 세상을 창조한다는 것이죠.
그것은 당신의 느낌 속에 숨어 있는데 당신의 좋은 느낌이 당신의 좋은 현실을 끌어들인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느낌이란 무엇인가? 느낌은 하나의 경험에 대한 긍정적 혹은 부정적인 반응이며 뚜렷하지만 순간적인 반응을 말합니다. 이 느낌은 움직시, 느끼다에서 끝바꿈하여 이름시로 넘어온 낱말인데요. 마음의 다른 속살인 생각과 뜻이 본디부터 이름시 낱말인 것과는 아주 다릅니다. 느낌이 생각과 뜻과는 달리 움직임을 두드러지게 드러내는 속살임을 알게 해준다는 것이죠. 몸을 둘러싼 바깥 세상이 쉬지 않고 움직이며 바뀌는 것에 따라 걷잡을 수 없이 흔들리며 바뀌는 마음의 속살이 느낌인 까닭을 우리는 이런 말의 뿌리에서도 확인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 느낌은 뇌 혼자서 만드는 것이 아니라 수많은 화학 분자와 신경회로의 상호작용으로 뇌와 신체가 같이 만들어내는 현상입니다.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이루어지지 않고 일어나지 말았으면 하는 일이 일어나는 이유는 무엇일까? 우리가 아무리 원하는 것을 생각하더라도 우리의 느낌이 그렇지 못하다면 결국 모든 일은 그 느낌대로 우리 앞에 일어납니다. 아무리 잘 될 거야 라거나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아 라고 중얼거린다 하더라도 느낌이 생각을 이기는 것이죠. 따라서 부정적인 말을 하느냐 긍정적인 말을 하느냐 보다 중요한 것은 그 말을 할 때의 느낌이라는 것이죠. 조지프 에디슨은 불행은 그 자체의 악한 속성이 아니라 그를 겪는 이의 느낌을 통해 측량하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항상 긍정적인 말만 해야 한다는 강박에 시달리기보다는 그 말을 할 때 어떻게 느끼고 있는지를 잘 관찰해야 한다는 것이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원하는 것의 목록에는 자동차, 집, 돈이 있습니다. 그리고 모두들 그것을 갖기 바라고 생각을 집중해 왔지만 여전히 얻을 수 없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보통 처음에는 자동차에 집중을 하다가도 곧 자신이 그것을 갖고 있지 못하다는 사실에 집중하게 됩니다. 우리는 생각을 집중하는 그것을 얻게 되는데 원하는 것이 없다는 사실에 집중하면 그와 일치하는 진동을 통해 결국 그 상태가 지속되는 결과를 가져온다는 것이죠.
어떤 것에 대해 충분히 오랫동안 생각한다면 그것은 우리가 원하든 원치 않든 우리의 세상 안으로 들어옵니다. 우리에게 오는 것은 오로지 우리가 어떻게 진동하느냐에 관계될 뿐인데 이것은 바로 느낌을 의미합니다. 또 이것은 끌어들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것뿐입니다. 상상하지도 못했던 좋은 일 혹은 나쁜 일이 일어나는 경우는 이렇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결국 그런 일 역시 우리의 느낌이 불러온 것인데 꼭 생각했던 그런 일이 아니더라도 그와 같은 수준의 주파수를 가지고 있는 다른 일을 발생시킨다는 것이죠. 느낌이 좋고 나쁜 정도에 따라 일어나는 일의 좋고 나쁜 정도 역시 정확히 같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이런 이야기를 이해하고 인정한다면 이제 우리는 좋은 느낌을 가질 수 있도록 해야 하고 먼저 좋은 느낌과 나쁜 느낌을 구분할 줄 알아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이 책의 주제입니다. 그러나 항상 이렇게 간단해 보이는 주제가 막상 들어가 보면 어렵고 복잡한 경우가 많죠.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본연의 존재는 즐거움의 진동 속에 있다는 것인데 그와 일치하는 느낌이 좋은 느낌이라는 것이죠. 이게 핵심입니다. 성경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이 무화과 나무에게 된 이런 일만 할 뿐 아니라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여도 될 것이요 라고 했습니다. 좋은 느낌을 본능적으로 구분할 수 있고 또 자연스럽게 만들어낼 수 있다면 그 사람의 행복과 성공은 의심할 바가 없을 것이죠. 하지만 보통 사람들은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그것을 만들고 지속하는 방법을 알고 실천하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원하는 것을 얻는 창조의 네 가지 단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빨간 차를 원하는 것을 얻고 싶다고 가정하면 일 단계는 우리가 원하지 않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빨간 차를 갖지 않는, 갖지 못하는 상황을 더 이상 원하지 않는다 는 것을 알아야 한다는 것이죠. 이 단계에서는 우리가 원하는 것을 분명히 알아라는 것이죠. 우리는 빨간 차를 갖고 싶다 이런 거죠. 삼 단계에서는 우리가 원하는 것을 갖고 있다는 느낌 속으로 들어가라는 것이죠.
사 단계에서는 우리가 원하는 것이 당연히 이루어진다고 생각하고 말한다는 것입니다. 아주 뿌듯하게. 자, 이제 차를 보거나 그에 대해 생각하면서 원하고 부러워하는 대신 기쁨을 느껴보세요. 차의 바퀴, 차의 내부 장식, 차의 속도, 그 차만의 매력을 음미하는 것이죠. 그러면 분명 차가 없다는 사실에 생각을 집중할 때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높은 진동을 느끼게 됩니다. 원하는 바를 이루게 하는 것은 높은 진동이지 절대 낮은 진동이 아닙니다. 계속해 보겠습니다. 곧 차를 갖게 될 것이라는 뿌듯함에 흠뻑 취하고 새 차의 매혹적인 냄새와 깔끔한 마무리와 최고의 음향 장비를 음미할 때 상승하는 자기 진동은 완전히 긍정적이 되며 이는 바라는 바 그대로를 아무런 방해 없이 우리의 세상 안으로 끌어들이는 효과적이고 새로운 신호가 됩니다. 사실 우리가 내보내는 진동이 위로 올라가면서 우리는 걸어다니는 고주파 자석이 되고 정말로 좋은 느낌을 갖게 되며 좋은 느낌의 녹색 깃발을 휘날리게 됩니다. 우리의 느낌은 즐거움을 찾는다는 우리의 원래 목적과 일치한다는 것이죠. 우리는 더 이상 원하지 않는 것을 끌어들이지 않으며 이제는 원하는 것만을 끌어들인다는 것이죠. 차고에 있는 그 차가 서 있지 않다는 사실에 더 이상 생각을 집중하지 않는다면 꿈에 그리던 그 빨간색 멋진 차는 분명 우리에게로 온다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몸을 일으켜 그 여자를 보시고 딸아 용기를 내어라. 네 믿음이 너를 낫게 하였다 하시자 바로 그 순간에 병이 나았다고 합니다. 갖고 있지 않다, 가질 수 없다, 혹은 갖지 못할 것이다 라는 생각에서 비롯되는 부정적인 느낌들은 우리의 원래 목적과 일치하지 않는다는 결, 것이죠. 결론은 간단합니다. 침울한 느낌을 내보내면 침울한 상황이 우리에게로 온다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가 꿈에 그리던 차를 생각하고 비록 지금 눈앞에서 그 결과를 보지 못하고 있다 할지라도 상황이 바뀌는 과정에 있다고 스스로에게 확신을 시킨다면 그러한 긍정적인 생각들이 우리가 바라는 것을 결국에는 끌어들인다는 것이죠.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우주의 역학입니다. 내 안에 있는 또 하나의 나, 생각과 감정, 마음을 넘어선 진정한 나를 만나는 시간, 느낌으로 세상을 창조한다는 비밀을 알고 나는 누구인가? 무엇을 해야 하는가? 어떻게 이룰 것인가? 삶의 핵심적인 세 가지 물음의 답을 함께 찾아가는 책 속에서 배우는 영적 멘토링으로 아름다운 성장과 위대한 변화를 통해 삶의 진리와 지혜를 얻으시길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삶에 작은아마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